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 와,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기독교 신앙의 그 핵심들, 특히 교회의 역할, 또 구원의 의미, 그리고 뭐랄까, 신앙 공동체가 요즘 겪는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 아주 어, 뚜렷하고 강한 관점을 제시하고 있어요. 읽으면서 와, 이 부분은 진짜 단호하다 싶은 지점들이 있었는데 저자가 뭘 강조하는지 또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같이 한번 깊이 얘기 나눠보시죠.
네, 맞습니다. 이 자료는 딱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데 교회가 아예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어떤 특정 신학적 입장을 아주 분명하게 네, 강조하고 있어요. 다른 길은 없다는 그런 시각이죠.
오, 시작부터 아주 강렬하네요. 그 마태복음 십육 장 있잖아요. 베드로 고백 나오고.
네네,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뭐 그런 내용이죠.
네, 바로 그거요. 그걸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세운 교회가 천국 열쇠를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자는 이 천국 열쇠가 곧 교회가 구원에 대한 유일한 권한을 가졌다는 뜻이라고 해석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자료에 따르면 교회를 통하지 않으면 구원은 없다. 뭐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그게 이 자료의 거의 뭐 핵심 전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교회 중심성이 바로 구원, 구원 문제랑 바로 연결이 되는 건데요. 저자는 음, 모든 인간은 결국 죽음을 피할 수 없으니까 창세기나 로마서 같은 구절들을 인용하면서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이 구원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 가장 중요하다.
네. 그러면서 다른 종교적인 노력들, 뭐 예를 들면 이슬람교나 불교에서 제시하는 길 같은 건 그냥 인간적인 노력일 뿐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만 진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은 구절들을 근거로 들면서요.
네네.
여기서 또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 구원이 우리의 어떤 자격이나 노력 이런 거랑 상관없이 전적으로 주어지는 선물, 그러니까 은혜라는 점을 엄청 강조한다는 거예요. 내가 뭘 잘해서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 그 부분이 또 흥미로운데요. 바로 이어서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오히려 축복일 수 있다. 이런 주장이 나오잖아요. 보통 우리는 계획이 틀어지면 엄청 실망하는데 말이죠.
맞아요.
근데 이 자료는 개인의 꿈이나 계획 성취 이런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계획에 이렇게 순응하는 것, 그게 진짜 축복이라고 말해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때로는 좀 답답하고 아우 벗어나고 싶다 이럴 수 있는 그 교회 생활이라는 걸 잘 해나가는 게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맞는 중요한 과정이다. 뭐 이렇게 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개인의 어떤 성공이나 만족 이런 것보다는 더 큰 그림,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자기 자리를 찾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저자는 사탄이 교회의 이런 핵심적인 역할을 너무 잘 아니까 끊임없이 교회를 흔들려고 공격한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해요.
아, 그래서 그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해석하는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네네, 그쵸.
맞아요. 그 코로나십구 상황에 대한 해석이 진짜 독특했어요. 팬데믹 때문에 모임 제한된 거 있잖아요. 이게 단순히 예배 못 드리는 문제를 넘어서 교회의 본질적인 기능, 특히 바깥으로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길을 막고 젊은 세대 이탈을 더 빠르게 만들었다. 이렇게 지적하죠.
음, 전도랑 젊은 세대의 이탈.
네, 교회의 그 고령화 문제, 그러니까 소수의 젊은 층이 다수의 고령층을 이렇게 떠받쳐야 하는 역삼각형 구조 있잖아요.
음.
그걸 더 심화시켰다는 분석도 나오고요. 이걸 하나님의 경고로 봐야 한다는데 와, 이거 상당히 강한 해석이에요.
그렇죠. 저자는 팬데믹이 인간적인 노력이나 계획이 얼마나 허무할 수 있는지, 그리고 교회가 함께 모이는 것 자체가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지를 다시 깨닫게 하려는 하나님의 메시지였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교회의 그 본질적인 역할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였다. 뭐 이런 거죠.
음, 그러니까 뭐 고린도 교회 이야기 같은 걸 보면 교회나 성도들이 완벽하지 않잖아요. 불완전하죠.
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바로 그 교회를 통해서 당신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 이런 믿음이 바탕에 깔려 있는 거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자는 뭘 요구하고 있는 건가요?
네, 그래서 팬데믹 이후 시대를 맞아서 다시 한번 회심과 회개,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영적인 각성이 교회 안에 강력하게 일어나야 한다. 이렇게 촉구합니다. 신자들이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고 또 아직 믿지 않는 주변 사람들, 특히 가족이나 이웃에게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다. 이렇게 강조해요.
아, 사명감.
네, 특별히 엘에이 지역을 딱 언급하면서 영적 중심지로서의 역할을 또 강조하기도 하고요. 결국 뭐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교회가 구원과 하나님 나라 사역에 있어서 필수적이고 유일한 통로다. 이 주장을 계속 펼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살펴본 내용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 자료는 구원에 있어서 교회가 갖는 아주 독특하고 어떻게 보면 좀 배타적인 역할, 그리고 내 뜻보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는 게 중요하다는 점, 또 코로나십구 같은 시련에 담긴 어떤 영적인 의미, 그리고 회개와 전도라는 구체적인 신앙 실천을 아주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이 자료는 분명히 공동체로서의 교회가 구원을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가 아는 그런 공식적인 교회, 제도권 교회 밖에서 이루어지는 개인적인 신앙 체험이나 어떤 영성 추구 이런 것들은 이 자료의 관점과 과연 어떻게 관계 맺을 수 있을까? 어떻게 조화될 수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